네, 우리 타, 태그 예배 찬양 시작할 건데 우리 같이 기쁨으로 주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박수 치면서 랄랄라 찬양하겠습니다. 랄랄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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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랄라
내 모든 삶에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내 모든 삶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자비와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네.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님의 사랑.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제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영광 버리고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으로 갈새 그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저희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저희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저물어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가 있느냐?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가로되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떼로 혹 백씩 혹 오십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 앞에 놓게 하시고 또 물고기 두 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어 주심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가 오천 명이었더라. 아멘.
예수님 주변에서는 항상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다녔어요. 왜냐하면 예수님 근처에서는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항상 풀림들이 나타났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항상 치유가 일어났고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여지없이 생명이 회복되고 생명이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끊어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죄된 인간들은 본능적으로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 곁으로 모여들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곁으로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절대로 예수님이 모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이전 사역을 마치시고 잠깐 쉬기 위해서 배를 타고 한적한 곳으로 향하시던 중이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예수님이 탔던 배를 발견하고 예수님이 가실 목적지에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었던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힘든 사역을 마치고 잠깐 쉬기 위하러 쉼터로 향하는데 그 쉼터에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도착해서 또 다른 도움을 요청하고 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마음이 들 것 같아요? 제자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또 예수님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제자들의 반응이 오늘 본문에 나오지는 않아요. 그런데 전도사님 역시 굉장히 미성숙한 <laughs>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잠깐 상상을 할 수 있었어요. 제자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정말 어렵고 정말 힘든 사역을 마쳤어요. 잠깐 쉬어야죠, 그러면은. 좀 쉬어야 다음 사역을 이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와, 이제 쉴 수 있다 하고서 쉬는 마음을 가지려고 하는데 예상치 못한 곳에서 예상치 못한 시간에 또 다른 사역이 끊이지 않고 물밀듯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쉬지도 못하고 그로 인해서 가정을 제대로 돌보지도 못하게 됩니다. 만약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찾아온다면 노재영 전도사는 어떤 마음을 갖게 될까요? 잠깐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첫째로 허탈한 마음이 들 것 같아요. 아하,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리고 또 어쩌면 나도 쉬어야 되는데 나만 도와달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화가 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마음이 복합적으로 계속해서 커져서 어쩌면 굉장히 어, 우울한 마음을 갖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이 노재영이라는 사람이 갖고 있는 한계, 여절한 한계라는 거예요. 저는 제자들의 마음도 노재영과 크게 다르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삼십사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여러분, 예수님도 똑같은 상황이었어요.
예수님도 힘든 상황이었고 예수님도 제자들처럼 지친 상태였단 말이에요. 여러분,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힘들면 그 따라다니는 사람을 이끄는 리더는 더욱 힘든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을 바라보는 예수님의 태도는 다릅니다. 그 사람들을 바라보는 예수님의 시선은 달랐어요. 예수님은 자신에게 도움을 구하는 구름대 같은 사람들을 바라보시면서 이런 마음을 품기 시작하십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더라. 사랑하는 선생님들, 오늘 예수님의 이런 다른 태도와 시선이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영상을 보고 있는 태그 선생님들 한번 따라해 주실래요? 목자의 마음을 가지라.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행하는 문장이 하나 있습니다. 시국이 어느 시국인데, 지금이 어느 시국인데, 뭐 이런 말이죠. 맞습니다. 시국이 시국인지라 지금 대한민국은 경제도, 교육도, 신앙도 깊은 어려움 속에 빠져 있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이 시국은 좀처럼 좋아질 생각이 없어요. 경제도 교육도 우리랑 아무 상관이 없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리의 반경도 그리고 우리의 범위도 점점 좁아져가는 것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교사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태그 교사들, 목자의 마음을 가지라. 목자의 마음을 가지라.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양떼들이 있습니다. 태그라는 양떼들이 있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이라는 양떼들이 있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 A반, 중학교 이 학년 S반, 그리고 고등부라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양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양떼들을 이 시국 속에서 어떤 모습으로 바라봐야 할까요? 우리는 이 시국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이 양떼들을 어떤 시선으로 생각해야 할까요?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는 목자에 대한 어떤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아멘. 이 시국에, 이 시국에 나를 넘어서 태그 아이들의 신앙까지 신경 쓴다는 것은 어쩌면 버거운 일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나한테 되묻고 싶을 거예요. 굳이 이런 시국에 전도사님 그런 일까지 내가 해야 되는 겁니까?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오늘 제자들에게도 그리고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이야기하십니다. 목자의 마음을 가지라. 목자의 마음을 가지라. 덧붙여서 삼십칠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결국 예수님이 먹을 것을 주시겠죠. 결국 예수님께서 하시겠죠. 결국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사건을 일으키실 거예요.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의 사건이 들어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사랑하는 교사 여러분, 우리가 줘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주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양떼들은 아직 스스로 영적인 양식을 찾아 먹을 수 있는 능력과 힘이 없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국에 이 말씀을 지키는 것은 어쩌면 어려운 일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힘든 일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항상 예수님은 말씀을 하시고 그 말씀을 이뤘을 때 약속을 우리 가운데 주시는데 오늘은 어떤 약속을 주실까요? 베드로전서 오 장 사 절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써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아멘. 여러분, 이제부터 셈을 잘해야 돼요. 이제부터 계산을 잘해야 돼요. 여러분, 시들지 않는 하나님의 찬란한 영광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이때라는 것입니다. 시들지 않는 하나님의 찬란한 그 무궁한 영광을 얻을 수 있는 기회와 그 시국이 바로 지금이라는 거예요. 이 마음을 끝까지 지킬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시국이 시국입니다. 참 어렵고 힘들고 지겨운 시간입니다. 하나님, 그리고 이것이 언제 끝날지 도무지 감이 잡히지 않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하나님 오늘 그 이런 시국 속에서 우리 가운데 한 가지 말씀을 하십니다. 너는 내가 세운 목자라. 너는 내가 세운 나의 목자라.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내가 마음속에 깊이 새기는 자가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마음을 새겨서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그 양떼들을 지금도 기도로서 지키고 지금도 전화심방으로서 하나님 보호하며 하나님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그런 우리 태그 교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속히 성전문이 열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성전문이 열려서 우리 교사들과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성전에 모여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꿈꿉니다. 하나님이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 속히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날을 주님 다시 한번 찾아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도 우리 아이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